그런데 요즘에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. 여러 제조사들이 있는데 그중 일부 제조사들이 원가 절감을 위해서 정품 압출법 엑스피에스 단열재 대신에 이른바 토이락 보드라는 자재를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. 쉽게 말하면 얇은 우드락 제품을 여러 겹 쌓아서 붙여가지고 두께만 맞춘 제품인데요. 당연히 아이소핑크에 비해서 훨씬 저렴하지만 성능 차이는 어마어마합니다. 결로 방지를 하겠다고 이 제품을 사용을 했는데 원하는 효과를 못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. 또 이게 어려운 게 비전문가가 육안으로 직접 봤을 때 구분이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제품이 유통되고 있고, 인테리어 업자들도 목수에게 자재 선택을 일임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자재들이 내 집에 시공되고 있는 사례가 점점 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. 그렇다면 소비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옥천케미칼은 이런 불이익을 막기 위해서 모든 원보드 제품에 자사 로고와 벽산 아이소핑크 상표 각인을 새겨 넣고 있습니다. 즉, 믿고 구매하고 믿고 사용할 수 있도록 확실한 기준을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. 이 부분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.